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 지폐가 어떤 지폐인지 아시겠죠? 네, 맞습니다. 광화문 100원인데요. 광화문 100원은 진고동과 연고동이 있습니다. 이게 제가 제 육안으로 판단했을 때는 이 두 종류가 진고동, 이 아랫게 있는 게 연고동입니다. 진고동은 제가 가져 소장하고 있는 게 65등급 EPQ가 있고요. 그 다음에 66등급 EPQ 이렇게 있습니다. 제가 동암책을 펼쳐놔 봤는데요. 기호 1번이 가장 귀하고 그 다음에 진고동, 연고동 이렇게 귀한 순서대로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카메라에 이게 색상이 제대로 표현이 안 된 것 같아요. 어떤 게 진고동인지 어떤 게 연고동인지 이렇게 보시면 잘, 네, 표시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오늘은 광화문 100원을 소개시켜 드려 봤습니다. 모두 모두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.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